사도신경을 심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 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한자리에 모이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읽을 때에 성령 충만케 하시고 그 말씀이 마음속 깊이 뿌리를 내어서 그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십이 장부터 십사 장 말씀입니다. 십이 장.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 들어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아멘.
십삼 장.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너희는 민동산 위에 계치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어 그들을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산에서 무리의 소리가 나미어 많은 백성의 소리 같으니 곧 열국 민족이 함께 모여 떠드는 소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무리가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 왔음이여 곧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라. 온 땅을 멸하려 함이로다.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임이로다.
그러므로 모든 손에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너무 이삭이 임박한 여자같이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며 얼굴이 불꽃 같으리로다.
보라, 여호와의 날 곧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 중에서 죄인들을 멸하리니.
하늘의 별들과 별 무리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돋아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로다.
내가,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멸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내가 사람을 순금보다 희소하게 하며 인생의 오비를 그보다 희귀하게 하리로다.
그러므로 나 만군의 여호와가 분하여 맹렬히 노하는 날에 하늘을 진동시키며 땅을 흔들어 그 자리에서 떠나게 하리니.
그들이 쫓긴 노루나 모으는 자 없는 양같이 각기 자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각기 본향으로 도망할 것이나.
만나는 자마다 창에 찔리겠고 잡히는 자마다 칼에 엎드려지겠으며.
그들의 어린아이들은 그들의 목전에서 메어짐을 당하겠고 그들의 집은 노략을 당하겠고 그들의 아내는 욕을 당하리라.
보라, 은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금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메대 사람을 내가 충동하여 그들을 치게 하리니.
메대 사람이 활로 청년을 쏘아 죽이며 태의 열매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아이를 애석하지 보지 아니하리라.
열국의 영광이요 갈대아 사람의 자랑하는 노리, 놀이개가 된 바벨론이 하나님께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같이 되리니.
그곳에 거주할 자가 없겠고 거처할 사람이 대대 없을 것이며 아라비아 사람도 거기에 장막을 치지 아니하며 목자들도 그곳에 그들의 양떼를 쉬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오직 들짐승들이 거기에 엎드리고 부르짖는 짐승이 그들의 그들의 가옥에 가득하며 타조가 거기에 깃들이며 들양이 거기에서 뛸 것이요.
그들의 궁성에는 승냥이가 부르짖을 것이요 화려하던 궁정에는 들개가 울 것이라. 그의 때가 가까우며 그의 날이 오래지 아니하리라. 아멘.
십사 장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그들의 땅에 두시리니 나그네 된 자가 야곱 족속과 연합하여 그들에게 예속될 것이며
민족들이 그들을 데리고 그들의 본토에 돌아오리니 이스라엘 족속이 여호와의 땅에서 그들을 얻어 노비로 삼겠고 전에 자기를 사로잡던 자들을 사로잡고 자기를 압제하던 자들을 주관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슬픔과 곤고와 및 네가 수고하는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
너는 바벨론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압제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강포한 성이 어찌 그리 폐하였는고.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규를 꺾으셨도다.
그들이 분내어 여러 민족을 치되 치기를 마지 아니하였고 노하여 열방을 억압하여도 그 억압을 막을 자가 없었더니.
이제는 온 땅이 조용하고 평온하니 무리가 소리 높여 노래하는도다.
향나무와 레바논의 백향목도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이르기를 네가 넘어져 앉은즉 올라와서 우리를 베어 버릴 자 없다 하는도다.
아래의 스올이 너로 말미암아 소동하여 네가 오는 것을 영접하되 그것이 세상의 모든 영웅을 너로 말미암아 움직이게 하며 열방의 모든 왕을 그들의 왕좌에서 일어서게 하므로.
그들은 다 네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도 우리같이 연약하게 되었느냐 너도 우리같이 되었느냐 하리로다.
네 영화가 스올에 떨어졌음이요 네 비파 소리까지로다. 구더기가 네 아래에 깔림이요 지렁이가 너를 덮었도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집의 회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너를 보는 이가 주목하여 너를 자세히 살펴보며 말하기를 이 사람이 땅을 진동시키며 열국을 놀라게 하며
세계를 황무하게 하며 성읍을 파괴하며 그에게 사로잡힌 자들을 집으로 놓아 보내지 아니하던 자가 아니냐 하리로다.
열방의 모든 왕들은 모두 각각 자기 집에서 영광 중에 자건만은
오직 너는 자기 무덤에서 쫓겨냈으니 가증한 나무가지 같고 칼에 찔려 돌구덩이에 떨어진 주검들에, 주검들에 둘러싸였으니 밝힌 시체와 같도다.
내가 내 땅을 망하게 하였고 내 백성을 죽였으므로 그들과 함께 안장되지 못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들의 후손은 영원히 이름이 불려지지 아니하리로다 할지니라.
너희는 그들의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의 자손 도륙하기를 준비하여 그들이 일어나 땅을 차지하여 성읍들로 세상을 가득하게 하지 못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일어나 그들을 쳐서 이름과 남은 자와 아들과 후손을 바벨론에서 끊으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또 그것이 고슴도치의 굴혈과 물웅덩이가 되게 하고 또 멸망의 빗자루로 청소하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내가 앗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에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비, 벗어질 것이라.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폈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아하스 왕이 죽던 해에 이 경고가 임하니라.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막대기가 부러졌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는 독사가 나겠고 그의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궁핍한 자는 평안히 누우려니와 내가 네 뿌리를 기근으로 죽일 것이요 네게 남은 자는 살육을 당하리라.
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 성읍이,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로다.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느니라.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제가 은혜 나누고 싶은 말씀은 이사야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니라. 아멘. 이사야 십이 장은 하나님께서 장차 이스라엘에게 주신 완전한 회복과 구원의 시대를 노래하는 찬양입니다. 앞장들에서는 심판과 고난의 메시지가 있었지만 십이 장은 갑작스런 전환처럼 구원의 기쁨과 감사의 노래가 펼쳐집니다. 특히 이 절은 고난과 불확실함 속에 있던 백성들에게 하나님만이 참된 구원이요 힘이시며 보호자가 되심을 선언하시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 말씀은 단지 미래의 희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오늘 누릴 수 있는 평안을 보여줍니다. 오늘도 하루를, 하루를 시작하며 많은 일들이 마음을 흔들릴 수 있습니다. 예측, 예측하지 못한 상황, 감당하기 어려운 부담, 설명하기 힘든 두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의 고백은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다. 나는 그분을 신뢰하기에 두려워하지 않는다. 구원은 단지 죄에서 건짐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늘 삶 속에서 지탱해주는 힘, 넘어질 때 붙들어 주시는 은혜, 혼란 가운데에서도 노래할 이유를 주시는 기쁨, 모두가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의 힘이 되어주시고 여러분들의 노래가 되어주시며 여러분들의 구원이 되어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 되어주시고 나의 노래가 되어주시며 구원이 되어주신다는 것을 믿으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 오늘도 두려움 없이 주님을 신뢰하게 하소서. 내 힘이 아닌 주님의 힘으로 걸어가게 하시고 상황이 아닌 주님으로 인해 기쁨의 노래를 부르게 하시옵소서. 주님이 나의 구원이심을 오늘 하루 삶으로 고백하게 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아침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